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이렇게 여러 아이들을 모아놨고요. 여기 지난번에 화상을 입었던 홍포도 오늘 그 생장점에 화상을 입은 이 아이를 생장점을 제거하고 다시 이제 살릴 수 있는 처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은 홍포도가 화상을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색깔이 검은색이라 좀 잘 보이지도 않으시죠? 네, 두 잎장이 하필이면 이렇게 성장점이 까맣게 다 타버렸어요. 그래서 이 성장점을 어차피 두 아이 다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다행인 게 뿌리까지 타지 않았고요. 이 홍포도는 밖에다 내놔서 화상을 입은 게 아니고 베란다 안쪽 화분 그 걸이대에다, 화분 그 진열대에다 두었는데 들어오는 햇살에 이렇게 탔고요. 그때 당시 제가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밖에 온도는 한 28도, 29도 정도 되는 온도였지만 이 베란다 안쪽에 들어와서 그 부딪히는 햇살이 그 온도계에는 44도, 45도를 가리키고 대신 습도가 한 20% 정도밖에 안 됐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창밖을 나가지 않고 햇살이 베란다 안으로 들어온 볕에 이렇게 타버렸답니다. 그럴 정도로 이 홍포도는 좀 화상에 약한 아이죠. 제가 오늘 지금 생장점이 탄 이 아이를 한번 적심을 하고 치료를 하고 어떻게 키우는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카타카를 소독을 해가지고 왔는데요. 불에다 끓여서 이렇게 까맣게 탔을 정도로 제가 지금 소독은 해갖고 왔고요. 이 생장점이 전부 타서 어쩔 수 없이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게 조금 줄기가 탄탄해서 네, 이렇게 생장점을 잘라냈고요. 이 아이는 생장점의 잎이 맨 가운데 잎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탔기 때문에 그대로 키울 수가 없는 상태라 제가 며칠을 두고 기다리다가 지금 커팅을 했고요. 여기에 루톤 가루를 살살 발라주겠습니다. 이 다육이가 워낙 잎장에 물이 많기 때문에요. 여기 지금 커팅을 했더니 물기가 촉촉하게 있거든요. 이렇게 물기가 있는데 물이 닿거나 또 환기, 통풍이 안 되면 여기 자체로 또 시작을 해서 무름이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단 한번 약을 발라 놓고요. 옆에 있는 잎장도 많이 타지 않았지만 딱 생장점 안에 있는 이파리가 저렇게 탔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어쩔 수 없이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아이는 카타칼로 커팅을 했고요. 한 아이는 제가 지금 치실로 이렇게 생장점을 한번 커팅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카타칼보다 이 치실 커팅이 훨씬 깨끗하게 되네요. 이렇게. 근데 이 아이도 제일 가운데 그 생장점이 이렇게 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커팅을 해야만 되는 입장이었답니다. 또 이 아이도 루톤가를 일단 발라서 외부로부터의 상처 쪽에 감염이 되거나 무름이나 썩는 거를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. 이럴 때 여기를 꼬집기를 해서 자구를 많이 나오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. 아마도 이렇게 커팅을 하면 자구가 일단은 뭐 나올 거예요. 근데 이제 옆에 아이들하고 약간 언밸런스 하게 되는데 그때 가봐서 만약에 이 아이들이 자구가 많이 나오고 키 차이가 난다거나 좀 언밸런스가 된다 그러면 옆에 아이들도 생장점을 모두 다 같이 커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이 홍포도는요, 화상을 좀 잘 입는 편이고, 제가 이제 키우면서 이 홍포도는 봄에도 바이러스도 살짝 와서 바이러스 치료, 마이신 치료를 해줬고요. 한 2주 간격 쉬었다가 또 이제 대피도 해 있었고 했는데, 이때 같이 바이러스 병이 들었던 게 베이비 핑거예요. 근데 베이비 핑거는 그때 당시 화상까지 입고 잎장이 무너져서 제가 화단에 심었다가 어저께 다시 들여다가 지금 분갈이를 해갖고 영상을 한번 올렸고요. 이 홍포도는 베이비 핑거랑 같이 바이러스가 걸려서 마이신 치료를 했고, 그 이후 한 2주 정도 또 요양도 하고 다시 이제 그 내부에 들어와서 잘 자랐는데요. 그때 당시에 이렇게 가지 하나를 그때도 커팅을 했어요. 여기에 지금 가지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그 아이는 지금 커팅을 하고 없는 상태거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이 생장점 부분 외에도 이렇게 화상을 입었는데, 요런 아이들은 크는데 지장은 없고요. 지금 당장은 보기 싫지만 한 2개월에서 3개월이면 이게 회복이 어느 정도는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까지 그냥 기다리고, 그냥 좀 더 봐야 되는 상태고요.
이렇게 보시면 홍포도가 목대가 굉장히 굵은 아이예요. 근데 이 홍포도가 유독 화상에 약한 것 같아요. 홍포도 키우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홍포도는 그라프트베리아, 그라프트 세덤속, 그라프토베리아 아메토룸이라고 하는 긴 이름을 갖고 있는 학명이 있는 아이고요. 그냥 우리는 쉽게 홍포도라고 부르는데요. 이 홍포도 보통 자라는 게 성장기는 봄과 가을에 잘 자라고요. 겨울에 지금 이 아이는 약간 푸른빛을 띠고 있지만 한 2년 내지 3년 묵으면 홍포도의 색감은 붉은색, 황색을 나타내는 아주 따글따글한 사탕처럼 이쁘게 자라는 아이랍니다. 그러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홍포도의 가장 취약한 게 화상입니다. 화상에는 굉장히 약해서 수시로 이 체크를 잘 하셔야만 되는 그런 아이랍니다. 이 홍포도는 아주 자구도 잘 내어주는 아이라 특별히 번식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자구를 잘 내어주는 아이인데요. 지금 이 홍포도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 치료도 하고 화상도 몇 번 입고 하다 보니까 지금 자구를 내어주지를 못하고 있어요. 목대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튼실한 편인데 좀, 예, 그리고 원래 그 홍포도는 병충해가 무름병, 응애에 약한 다육인데요. 이 아이는 미리 살균, 살충제를 해주고 가서 무름병, 응애는 없었고 바이러스가 한번 왔고 화상은 지금 봄에도 한번 입어서 지금 이쪽에 그 머리 하나를 커팅을 해내고 이렇게 다섯 아이가 자랐는데 안쪽에다가 잘 두었지만 요번에 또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. 분갈이는 1년에 한 번 정도 해주시는 걸로 충분하고요. 홍포도 가격은 이 정도 5두, 6두 정도 이렇게 되면 한 15,000원 정도, 이 아이는 한 2년 정도 이상 키운 아주 묵은둥이에요. 이 목대가 굉장히 굵은 아이거든요. 근데 가격이 아주 싼 거는 머리 하나에 2, 3,000원을 하고요. 5, 6개 작은 아이의 군생이 나온 것도 한 5,000원에서 7,000원 정도면은 살 수 있는 그런 아이랍니다. 홍포도는 조금 묵은둥이로 키워서 겨울에 잘만 키우면 이 알사탕 같은 아주 예쁜 색감을 내는 이쁜 아이랍니다. 저쪽에 보이는 아메치스 보이시나요? 제가 잘 보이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
여기 보이시는 아메치스도 이 홍포도와 같이 그라프토베리아, 그라프토 세덤속 아이인데요. 이 홍포도 보시면, 지금 아메치스 보시면 홍포도하고 완전 색깔이 다르죠. 이 지금 아메치스는 조금 묵은둥이고 햇볕에 나가서 지금 빛을 많이 본 상태라 이렇듯 색깔이 예쁘게 바뀌었는데요. 이 홍포도도 똑같은 그 세덤속이고 이 아이도 어느 정도 자라고 바깥에 볕을 보고 온도 차이가 심한 곳에서 나면 저 비슷한 색깔의 좀 더 이쁜, 왜냐면 꽃 모양이라 예쁜 색깔의 그런 그 모양을 보여주는 그런 다육입니다. 홍포도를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색감이 이쁜 게 나오질 않았는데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아메치스와 비슷한 색깔을 나타내고 송이는 국화송이처럼 피어 있기 때문에 끝 부분이 색감이 들기 시작하면 마치 사탕을 보는 것처럼 아주 예쁜 그런 색을 나타내는 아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홍포도 키우는 것과 이 화상을 잘 입는 것, 그래서 지금도 홍포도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만약 밖에다 내놓으신다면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, 저는 지금 밖에 내놓지를 않았기 때문에 저 아이에다가 어떤 그 차광을 안 해줬는데요. 혹시 밖에다 내놓으신다면 개별적으로라도 꼭 양파망 또는 다육이 그 깔망, 사과 깔망 큰 거, 그런 거라도 하나 얹어 주셔서 천천히 빛을 보여주든가요. 아니면 오전 볕 한 1시, 12시, 1시 정도, 12시 정도까지 홍포도가 햇볕에 유독 약하니까 까지는 자연 빛을 보여주고, 그 이후는 반드시 무언가를 덮어서 가려가지고 빛을 보여주면서 서서히 물을 들여야만 아마 예쁜 홍포도를 보실 수 있지, 그렇지 않으면 저렇게 까맣게 타서 아예 좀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홍포도든 또는 지금 잎장이 얇은 아이들, 저 같은 경우는 휴밀리스라든가 또 여기 보이는 원종 자라고사라든가 또 약한 아이들이 있어요. 그 햇볕을 봐도 괜찮은 아이가 있는데 그런 아이들은 밖에 내놓으실 때 같이 나란히 내놓으시면서 꼭 덮을 것이 없다 그러면 신문지라도 오후에는 살짝 덮어주시면 이 아이들이 무엇이 됐든 살짝 가려지면 또 그 햇볕을 받는 시간이 오전만 보고 오후에는 보지 않는다면 그 화상을 입지 않을 거고요. 9월이 지나서 10월로 가면 햇볕도 이제 좀 짧아지지만 또 온도가 많이 낮아짐으로 햇볕이 유기액에 부딪히는 게 그렇게 화상까지는 오지 않거든요. 그러나 9월 한 달까지도 10월 초까지도 우리가 이 입장이 유독 약한 아이들은 화상에 꼭 신경 쓰셔야 저 같은 머리를 커팅하는 일을 겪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홍포도가 유독 화상에 약화되는 거, 병충해는요 깍지도 잘 오고 응애도 잘 오고 무름도 잘 오는 아이인데요. 그런 것들은 살충 살균제를 해주고 가면 되는데 홍포도가 안에 있어도 볕을 보면 저렇게 화상을 입는다는 것. 저 아이는 홍포도가 다른 아이들처럼 아주 어리거나 그렇지도 않고 어느 정도 굳은 아이예요, 얼굴이. 그럼에도 이렇게 햇볕에 약화되는 거를 꼭 강조드리면서 오늘 홍포도 키우기, 분갈이, 그 다음에 화상 입은 아이 처치하는 거 보여드렸고요. 제가 홍포도를 화상 입어서 영상을 찍은 날 영상을 내보냈는데 많은 분들이 가을이라 마음 놓고 또 이 여름 장마와 추석 가을 장마 또 여름 햇볕을 조심하고 이 비가 와서 햇볕을 못 보던 아이들을 거리대 내놨다가 많이 태우고 잃어버렸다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어요. 가을볕이라고 안심하셨다가 이런 일들을 겪으니까 꼭 오후에는 차광해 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빛을 늘리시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